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을축일주 남자분의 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열두 지지운을 중심으로 생활에 참고가 될 수 있는 내용을 일주별로 올립니다. 대운, 연운, 월운, 일운, 시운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관심과 질문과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을축일주 남자가 갑인운을 만나 편재와 정인운을 보면 유산을 받거나 저서를 출판하거나 큰 재물을 만들거나 현금으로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어음을 할인하거나 모친과 부친의 화합으로 화기가 넘치고 재산과 학문으로 즐거움이 있고 유학을 가든가 재산을 얻거나 월주 편재는 원만하고 행복하고 사회의 신임을 받고 부업도 할 수 있고 부모의 재산이나 의외의 행재로, 횡재로 부를 만들고 부동산 매매나 거래, 사업 경영을 하고 증권, 복권, 채권, 유가증권으로 투기하여 횡재를 하고 정인이 용신이면 사기를 당하거나 증권 투자에 손실을 겪고 부동산 투자에 손실을 겪고 월지, 월주 정인은 식신이나 관성을 보면 크게 존경받고 발전하고 과신은 금물인 운이 함께 옵니다. 을축일주 남자분이 갑인운을 만나 편재와 편관운을 보면 신약이면 횡재한 후 세금 부담이 있고 밀수, 도박, 마약, 투기 등으로 입건되거나 투옥되거나 재산 몰수를 당하거나 간통으로 입건되거나 공직에서 사직하고 부친의 질병으로 고생을 하고 신강하면 사업에 성공하고 아버지 재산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되고 명예직에 추대되어 권세와 재산이 당당해지고 월지 편재는 부친이나 여자 문제로 고생하고 상업, 공업계통이 맞고 불량한 아들을 낳고 편관이 제어되지 않으면 욕심으로 화를 부르고 사업가는 투기나 신규 사업에 실패하여 과중한 세금으로 도산하거나 월주 편관은 육친으로 인하여 재산 문제가 발생하고 재성이 또 있으면 이성 문제가 발생하고 간합이 되면 좋은 운이 함께 옵니다. 을축일주 남자분이 갑인운을 만나 편재와 편재운을 보면 신왕하면 투기업으로 확장하고 부친의 사업이 흥왕하고 신약하면 부친과 불화하고 부친의 사업이 실패하고 병고로 어려움이 있고 부친이 사기, 배임, 투자 손실, 투옥, 벌금으로 가세가 기울고 월지 편재는 금전으로 평생 편안하고 또는 간통 비서로 재산 탕진을 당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을축일주 남자분이 병인운을 만나 편관과 정인운을 보면 명성을 얻거나 시험에 합격하거나 학문, 유산, 모친의 도움으로 명성과, 명성과 권위를 얻고 모친의 정성으로 아들이 공부를 열심히 하여 시험에 합격하고 수석 합격하고 난관을 만나도 귀인이나 꿈의 계시로 모면하고 국민과 대통령에게 사랑을 받고 중책이나 어려운 일을 학문과 지혜와 덕망으로 무난히 해결하고 아들에게 유산을 남기고 월주 편관은 활동적이고 인정을 받아 인덕으로 성공하고 금전운이 약한 운이 오고 월주 정인은 성실 근면 인덕이 있고 금전운과 가정운이 좋은 운이 함께 옵니다.
을축일주 남자분이 병인운을 만나 편관과 편관운을 보면 편관이 용신이면 크게 명성을 얻고 사업이 번창하고 직위가 승진하고 좋은 아들을 낳거나 경사가 있고 편관이 기신이면 형제의 유고가 있거나 자신이 질병으로 고생하거나 재난이나 과중한 세금으로 투옥되거나 아들이 사고나 어려움이 발생하고 월지 편관은 매사에 장애가 있고 남에게 피해를 주고 식상과 비견이 있으면 흉이 복으로 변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을축일주 남자분이 병인운을 만나 편관과 편재운을 보면 신약이면 횡재 후 세금 부담이 있고 밀수, 도박, 마약, 투기 등으로 입건되거나 투옥되거나 재산 몰수를 당하거나 간통으로 입건되거나 공직에서 사직하고 부친의 질병으로 고생하고 신강하면 사업에 성공하고 아버지 재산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되고 명예직에 추대되어 권세와 재산이 당당해지고 월지 편재는 부친이나 여자 문제로 고생하고 상업공업계통이 막고 불량한 아들을 낳고 편관이 제어되지 않으면 욕심으로 화를 부르고 사업가는 투기나 신규 사업이 실패하여 과중한 세금으로 도산하거나 월주 편관은 육친으로 인하여 재산 문제가 발생하고 재성이 또 있으면 이성 문제가 발생하고 간합이 되면 좋은 운이 함께 옵니다. 을축일주 남자분이 무인운을 만나 편인과 정인운을 보면 불순한 기상에서 화창한 날씨가 오듯이 오락을 하다가 공부에 열중하고 사업가는 배신으로 곤궁한데 유산, 모친, 은인의 도움으로 재기의 기회를 얻고 문서 업무가 바르게 되고 윗사람이 사랑을 받고 월주 편인이 혼잡하면 의지가 박약하고 결단력이 부족하고 편인이 역마, 육해겁살이면 흉이 복으로 변하고 생모가 유고하거나 가정에 대한 반감이 있고 집에 대한 애착이 없어지고 본인의 질병으로 입원하고 부모를 떠나 고독해지거나 식신을 용신으로 하면 편인운에 실직하고 질병이나 파산이나 사업부진을 겪고 인성이 용신이면 지략과 기회로 기술로 장, 기회와 기술로 장사하여 성공하고 인성이 용신이 아니면 진리에 순응하여 윤리 도덕에 순종하던 사람이 권태, 불안, 오락으로 타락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을축일주 남자분이 무인운을 만나 편인과 편관운을 보면 위장하여 공격해오므로 감언이설을 경계하고 가혹한 재난이나 형벌을 몰고 오며 부모를 도우려 아들이 부친에게 도우려는 아들이 부친에게 어려움을 주어 질병, 손재, 불의의 재난을 당하거나 고통, 재난, 질병, 변덕, 사기, 배신, 전쟁, 흉년, 사기로 재산 손실이 있거나 세금 과다, 차압, 중상모략으로 구속을 당하거나 편관이 용신이면 관, 이면 <clears throat> 관성이 인생을, 인성을 생함으로 군인은 명성을 떨치고 수사관은 지략과 함정수사로 명성을 얻고 월지 편인은 수입은 적고 지출은 많으나 보람이 없는 운이 오고 공직자는 모함, 배신, 실수, 궤변으로 낙직, 누명, 형벌을 당하거나 사업가는 세금 과중, 사기, 경기 침체, 사업부진, 화재, 천재지변으로 파산이나 부도를 겪고 월주 편관은 기복이 심하고 예술 방면에 적합한 운이 함께 옵니다.
을축일주 남자분이 무인운을 만나 편인과 편재운을 보면 부친의 도움으로 생활이 윤택해지고 무위도식 생활을 청산하고 경제활동을 하고 편인으로 지연되거나 사, <clears throat> 사기 배신으로 어려운 사업이 성공하게 되고 아버지의 도움으로 투기죄에서 성공하고 월주 편인은 금전운이 있으나 불안함으로 부업은 하지 말아야 하고 대규모 사업은 실패하고 이성 문제로 실패하고 식신이 용신이면 사업에 실패하고 실직하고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을축일주 남자분이 경인운을 만나 비견과 정인운을 보면 재성이 많을 경우에 비견이 재성을 억제함으로 모친을 보호하고 유복하고 공동유산, 시험, 경, 시험 경쟁, 인사 경쟁을 겪고 모친이 후원하고 부업을 하여도 좋고 월지 정인은 육친이나 친구와 동업하여 크게 성공하고 모친이 아우를 낳으니 부친의 부담이 되고 유산이 분배되고 처와 불화하고 조실 모친할 수 있으며 정인이 강하고 신강하면 재산으로 돌발사고가 일어나고 비견의 독선으로 사기나 투자 손실이 발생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을축일주 남자분이 경인운을 만나 비견과 편관운을 보면 아들로 인하여 형제와 이별수가 있고 고집으로 독립하고 소송이나 시비, 구설수, 배신으로 실직하고 이주하거나 여행하고 경쟁이 치열하니 실패 가능성을 시사하고 명예나 권력에서 시비가 있고 고통, 재난, 질병, 천재지변으로 몸이 약하고 귀찮은 일로 고생하나 식신이 편관을 제어하면 복이 되고 또는 형제 친우의 도움으로 명성을 얻고 승진하고 어려움을 이겨내고 월주 편관은 육친과 친구로 인하여 피해를 보고 도난이나 사기로 불화하고 근친자로부터 피해를 보고 질병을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을축일주 남자분이 경인운을 만나 비견과 편재운을 보면 과욕으로 형제 친우와 밀무역, 광산업, 부동산, 증권거래를 하고 부친의 사업 실패로 부자가 상극하고 금전과 이성 문제로 부자 불화하고 부친의 유고나 부친의 질병이나 과욕으로 분쟁을 겪고 밀무역이나 부동산 및 증권거래를 실패하고 돌발적 사고나 사기로 사회적 압박을 받고 정신적 고민을 하고 투자 손실로 가산 탕진하고 화재, 교통사고로 수술을 하는 운이 오고 월지 편재는 육친과 사이가 나쁘고 재산 분쟁을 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을축일주 남자분이 임인운을 만나 식신과 정인운을 보면 학문으로 대성하여 산업에 이바지하고 교수, 작가, 과학자, 발명가가 융자, 허가, 인가 등 문서 업무를 성공하고 총명하고 능률적이고 학식이 있고 달변가이며 정인 월지는 윗사람의 도움으로 출세하고 증권, 부동산, 공동사업을 하고 모친의 사랑을 받고 의식주 활동으로 사업을 하여 돈을 벌고 교육을 통하여 발명 특허를 취득하고 모친의 도움을 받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을축일주 남자분이 임인운을 만나 식신과 편관운을 보면 고통, 질병, 재해에서 문명의 혜택과 경제활동으로 발전하고 사업에 성공하고 경기회복, 특허, 사업 종목의 적중으로 향상하고 고질병의 특효약을 찾아 치료하고 천재지변의 고통에서 평화와 풍년으로 행복해지고 혹한 혹서에 냉난방을 하는 운이며 월지 편관은 불평불만이 많고 자만심으로 타인과 충돌하고 편관이 희신이면 크게 발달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을축일주 남자분이 임인운을 만나 식신과 편재운을 보면 경제활동에서 투기성을 보이고 폭리나 매점매석이나 특수농작이나 장, 발명으로 치부하고 특허나 납품으로 재물을 획득하고 월주 편재는 금전운이 좋아 편안하고 부친의 후원이 있어 노력을 안하고 윗사람의 혜택으로 성공하거나 내조가 있고 편재가 희신이면 좋은 아들을 두고 풍족한 운이 함께 옵니다. 이상 을축일주 남자에게 갑인, 병인, 무인, 경인, 임인운이 육십 일 간격으로 돌아오므로 참고하여 생활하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